박형준 국민의힘 부산시장 후보가 사칠 보궐선거 후보 중 한국주민자치중앙회와 가장 먼저 정책협약을 체결하며 주민자치 실질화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다. 박형준 후보와 한국주민자치중앙회는 이십삼 일 부산광역시 진구에 위치한 박 후보 선거사무소에서 주민자치 정책협약식을 가졌다. 박 후보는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의 필요조건인 주민자치를 실질화하기 위한 이번 정책협약을 통해 주민이 주체가 되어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데 적극 협력하겠다며 주민을 인격자로 만들고 마을을 공동체로 만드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다. 한편 정책협약식을 마친 박형준 부산시장 후보에게는 한국주민자치중앙회에서 준비한 감사족자가 증정됐다.